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미녀. 후한야 선우는 야만인답게 우악스런 모습의 오십 대 사내였다. 그는 왕소군을 보자 너무도 좋아서 무릎을 꿇고 절을 했다. 즉시로 군사들의 집결을 해제했다. 서둘러 자기네 나라로 소군을 데려갈 채비를 차렸다. 그러나 소군은 국경에서 한 발짝도 움직이려 하지 않았다. 당황한 선우는 빌면서 그 이유를 물었다. 소녀에게 세 가지 소원이 있사온데 그것을 들어주겠다고 약속하시면 대왕을 따르겠나이다.
그대의 소원이라면 세 가지가 아니라 백 가지라도 들어주겠소. 기탄 없이 말해보.
첫째, 이후로는 절대로 한나라 국경을 군사를 몰고 넘지 말 것은 물론 화번 공주 제도를 철폐해 주실 것. 둘째는 해마다 한나라에 조공을 바쳐 주실 것. 마지막 소원은 이리로 도망온 한인 모연수를 당장 처벌해 주시는 것입니다.
맹세하오. 그대의 세 가지 소원을 틀림없이 이행하겠소.
선우는 부하 장수들이 소군의 무리한 요구를 물리치라고 간하는 것도 듣지 않고 맹세의 표로 차고 있던 값진 보검을 두 동강으로 내어 멀리 던졌다. 군사 속에 숨어있던 모연수는 당장 목이 달아났다. 흉노가 사는 산야는 거칠었다. 기후도 판이하게 달랐다. 가도 가도 눈에 들어오는 것은 황무지와 누런 모래펄. 바람이 새어 황진이 눈앞을 어지럽혔다. 소군은 비파도 타지 않았다. 맑던 눈은 피로와 슬픔 때문에 흐려졌지만 자세를 흐트리지는 않았다. 묵묵히 뒤따르는 옥랑이 믿음직스러워서였는지도 모른다. 드디어 흉노의 서울. 낯선 이방인들이 왕소군을 보려고 길거리에 벽을 이루었다. 귀에 거슬리는 타국의 말씨. 소군은 미칠 것 같았다. 궁전 마당에는 왕소군을 맞는 화롯불이 하늘 높이 올랐다. 무서운 밤이 돌아왔다. 떠들썩하고 거친 주연도 파한 후 선우는 빙글거리며 소군에게 가까이 왔다.
너무 상심하지 마오. 내 그대를 기쁘게 해드리리라. 우리나라도 살펴보면 좋은 점이 많다. <laughs> 그대도 머지않아 정이 들 거요.
선우는 위로의 말을 하며 소군의 등에 우악스런 손을 슬며시 올려놓았다. 그러자 소군은 갑자기 불에 댄 듯이 몸을 비꼬며 비명을 질렀다. 아, 아, 그...
얼굴이 하얗게 질리는 것이 금방 숨이 넘어갈 것 같았다. 선우는 당황했다. 그때 누가 뛰어들었다. 황옥랑이었다. 옥랑은 소군의 비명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았다. 눈시울이 시큼한 것을 참고 곧 선우에게 자기는 의술도 지녔노라고 말하고 진맥을 하는 척했다. 소군의 비명은 진정되지 않았다. 대왕님, 황비의 몸이 무척 허약해졌습니다. 며칠 안정을 하셔야겠습니다.
먼 길을 오느라 몹시 피곤해서 그런 게로구먼. 내가 그 생각을 미처 못했어. 시녀를 부를 테니 잘 조리하도록 하오.
선우는 뒷머리를 긁으며 물러갔다. 그제야 소군의 비명도 가라앉았다. 며칠 후에 또 선우가 들어왔다. 손을 대자 왕소군은 이번에도 또 금방 숨이 넘어가는 시늉을 했다. 그 며칠 후에도 또. 그런 어느 날 옥랑은 소군에게 같이 도망칠 것을 제안했다. 허나 소군은 고개를 흔들었다. 명색이 화친을 내걸고 왔는데 피하면 선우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한나라가 오랑캐의 발 아래 짓밟히는 것을 제 몸으로 막아낼 수만 있다면 어찌 이만 고생을 마다하겠어요. 그러나 이런 개교가 언제든지 계속될 것 같소. 종당은 발각이 되고 말 일이요. 아니, 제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선우는 용맹하나 단순한 위인이어서 별탈 없을 거예요. 저보다 옥랑께서 무단히 고생을 하시니 보기 민망스러워요. 선우께 말씀드려 돌아가도록 하세요. 아니요. 나는 소군이 여기 있는 한 언제까지고 그냥 여기에 머무르겠소. 옥랑은 나갔다. 소군은 그 뒷모습을 물끄러미 보고 회한에 잠겼다. 그러나 모든 것은 다 운명. 이제 어찌할 수 있단 말인가. 슬그머니 원죄가 미워졌다. 하지만 소군은 그 감정도 털어버렸다. 누구를 원망할 것도 없는 것이다. 그 어떤 날 선우가 심히 초조한 안색을 하고 들렀을 때 소군은 눈물을 흘리며 호소했다. 대왕, 이런 말씀은 차마 아뢰기 괴로워 여태까지 미뤄왔습니다만 이제는 못 견디겠어요. 이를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하늘은 소녀에게 평생 과부로 늙으라고 명령하지 않겠어요? 전생에 죄를 많이 지었대요. 그래서 내리는 벌로 소녀 몸에 남자의 손이 닿기만 하면 오장을 도려내는 아픔이 생깁니다. 거짓말 같으나 사실이니 이를 어쩌면 좋겠어요. 그 죄에서 풀려날 방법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닙니다. 아주 어려워요. 선우는 소군의 말을 듣고 절망에 빠졌다가 방법이 있다는 말에 눈이 번쩍 뜨이는 모양이었다.
어, 그, 그래, 풀려날 방법이 뭐요? 말해보오.
선우는 정직하게 소군의 말을 믿고 재촉했다. 이런 선우의 모습을 보니 소군은 자기의 마음이 약해짐을 느꼈다. 내가 혼녀로 태어났던들 이 남자를 얼마나 기쁘게 해줄 수 있었을까. 그러나 소군 자기는 한녀였다. 황공하옵니다. 그 방법은 다른 게 아니라 한수의 다리를 놓고 그 위에 분향 재배하면 깨끗이 그 허물을 벗을 수 있다 하더이다.
에이, 그게 뭐 어려운 일이오. 내일 당장 일을 착수하겠어.
아름다운 여인을 옆에 두고도 그림의 떡같이 보고만 있어야 하는 판에 선우는 이성을 잃고 있었다. 이튿날 선우는 한수의 다리를 놓으라고 명령했다. 신하들은 대경질색하며 대왕, 잘 생각하시옵소서. 한수는 강폭이 넓어 다리를 놓으려면 국고를 탕진하게 되고 백성의 원성을 살 것입니다. 명령을 거두어 주십시오.
경들은 여러 말 말고 명령에 복종하시오. 거역하면 반역죄로 처단하겠소.
선우의 강경한 태도에 신하들은 더 이상 맞서지 못했다. 일은 시작되었다. 선우는 조급하여 매일 공사 현장에 나가 시찰을 하고 독촉을 했다. 간신히 다리를 강 위에 걸치는데 여섯 달이 걸렸다. 그 다리는 바람만 좀 세게 불어도 무너질 듯이 흔들렸다. 그러나 선우는 만족했다. 소군이 분향만 올리면 그 용도가 끝나도 좋았기 때문이었다. 소군이 제사를 지내는 날 강변에는 성대한 잔치가 벌어졌다. 소군은 하얀 비단옷을 입고 거울에 비춰본다. 식음을 전폐하다시피 했는데도 아직 고왔다. 소군은 그런 자기 얼굴을 보고 탄식했다. 네 얼굴이 이만큼 아름다우니 시기하는 사람도 많아 신사를 망쳤구나. 강변은 바람이 새었다. 모래가 흩날리고 강물이 튀었다. 선우는 드디어 소군을 안을 수 있게 되는구나 싶어 연신 술잔을 기울이며 웃고 있었다. 소군은 향을 들고 다리 위로 성큼 올라갔다. 옷자락과 머리칼이 마구 나부낀다. 가운데로 가운데로 발을 옮겨 나갔다. 바람이 점점 세어져 다리가 흔들리고 소군의 몸이 기우뚱기우뚱했다. 선우는 깜짝 놀라
어, 누가 가서 왕비를 부축해라. 어, 위, 위험하다.
그러나 소군은 모두를 물리쳤다. 괜찮아요. 누구도 이 다리 위에 올라오면 보람이 없어지옵니다. 염려 마소서. 곧 끝나옵니다.
자꾸 흔들리며 앞으로 앞으로 나갔다. 발밑엔 물살은 현기를 불렀다. 그러나 소군은 발을 멈추지 않았다. 푸른 강물 위에 선 소군은 그대로 선녀였다. 다리 밑에서 이 광경을 눈물로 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다. 옥랑이었다. 소군의 의중을 짐작한 이는 옥랑밖에 없었다. 불쌍한 소군. 아, 그대가 먼저 가면 나는 어이하란 말이오. 이 황량한 만족의 나라에서 나도 그대를 따라가겠소. 간신히 소군은 다리 한복판에 이르렀다. 멈춰섰다. 그런 자세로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높이 들고 기구한다. 선우는 만족하여 옆에 신하에게
보, 얼마나 아름다운가. 아, 내가.
선우는 이 말을 끝맺지 못했다. 그는 불시에 몸을 벌떡 일으키며 무서운 소리를 질렀다.
저런 소군!
왕의 돌변한 안색과 고함에 사람들은 일제히 다리 위로 고개를 돌렸다. 그들은 소군이 하얀 꽃잎처럼 다리 아래로 떨어져 푸른 물속에 빨려 들어가는 것을 환각인 양 보았다. 왕의 놀라는 소리와는 별도로 저 아래로 흐르는 강물 위에 텀벙 뛰어들어간 사나이의 모습이 있었다. 그 사내는 흘러내려가는 소군의 몸을 향해 헤엄쳐갔다. 가서는 소군을 안아 잠시 멈칫하더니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듯 그를 안고 저 아래로 아래로 흘러내려갔다. 사람들은 젊은이가 물속으로 뛰어들어가 소군을 부둥켜 안고 멀리 떠내려가는 것을 알았지만 그가 옥랑이라는 것은 얼른 알지 못했다. 그 둘은 하염없이 하염없이 아래로 아래로 흘러내려갔다.